안녕하세요. 해외취업 및 글로벌 커리어 개발 커뮤니티 업플라이의 유현실입니다. 어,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다양한 워크퍼밋 중에 하나인 Highly Skilled Visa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. 제가 여태까지 어, apply를 해오면서 굉장히 조심하고 또 신중을 기했던 부분이 바로 비자거든요. 그 이유는 나라마다 굉장히 다양한 비자가 있고 또 같은 비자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의 그 현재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백그라운드에 따라서 그 eligibility가 굉장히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많이 조심을 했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에피소드에서 다루는 거는 이 Highly Skilled 비자가 기본적으로 어떤 비자인지, 이거를 위해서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소개를 할 거고요. 자세한 비자 프로세스라든지 자격 요건에 대해서는 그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해 보셔야 돼요. 각각 나라의 그 이민국 웹사이트에 가서 그쪽에 가서 확인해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어, 몇몇 나라를 밑에다가 링크를 걸어 둘게요. 거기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Highly Skilled Visa 시작하겠습니다. 어, Highly Skilled Visa 같은 경우에는 그 Employment 비자랑 조금 달라요. 그거랑 따로 돼 있는 나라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 이유로는 어떤 나라든지 자기네 나라 올 사람이 젊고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유 때문이에요. 왜냐하면 어, 젊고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라면 그 자기네 나라에 와서 기여할 수 있는 부분도 많고 필요한 잡 수요도 메워, 메꿔주고 그리고 이런 분들의 경우 연봉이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그분들이 사회에 낼 수 있는 tax 같은 경우도 많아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사회 기여도를 생각을 해서 이분들은 굉장히 그 자기네 나라에서 일하는 게 쉬울 수 있도록 따로 비자를 만들어 두고 있어요. 그게 바로 Highly Skilled 비자예요. 어, 이거 같은 경우, 이 비자 같은 경우에는 나라마다 부르는 이름이 조금씩 달라요. 뭐, 어, 뭐라 그러지? 뭐, 캐나다 같은 경우에서는 Express Entry라고 부르고요. 뉴질랜드 같은 경우는 뭐 Skilled Migrant Visa라고 그래요. 근데 이제 이 비자에 대해서 조금 더 그 조사해 보고 싶은 분들은 어, 자기가 원하는 나라 그리고 어, Highly Skilled Visa라고 해서 그 구글에 넣어 보시면은 그 나라의 이민국 웹사이트에 해당 페이지로 어, 가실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 나라에서 이런 Highly Skilled Visa에서 요구하는 자격 요건은 첫 번째, 그 사회에서 수요가 높은 직업에 대해서 전문 지식과 스킬 그리고 경력이 있을 것 이라는 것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비자 같은 경우에는 다른 비자에 비해서도 특히 학력을 많이 보고요. 최소 학력이 대졸 이상이고요. 두 번째로는 어, 그런 관련된 관련된 직업 경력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언어 능력도 보는 곳이 많아요. 이렇게 조금씩 이제 그 requirements가 좀 높잖아요. 그거 이외에도 다른 워크 퍼밋에 비해서 조금 다른 점이 있는데요. Highly Skilled Visa 같은 경우에는 고용주의 스폰서십이 필요 없는 직업군들도 굉장히 많아요. 그거는 한 번 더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원하는 나라가 그런 그 조항을 두고 있는지 아닌지.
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비자 같은 경우는 영주권으로 이어지는 게 굉장히 그러니까 수월한 편이에요. 다른 비자에 비해서. 왜냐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떤 나라든지 젊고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들이 자기네 나라에 있어주기를 원하니까. 세 번째로는 어쩌면 이건 당, 당연한 얘기예요. 신입으로서는 불가능해요. 왜냐면 내가 특정 직업군의 지식과 스킬과 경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증명해야 되니까요. 그렇기 때문에 신입분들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생각할 게 아니라 장기적인 커리어 플랜에 따라서 이 비자가 가능한지를 보시고요. 그거에 따라 준비하시면 어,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이 비자를 준비하려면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 걸까요? 아, 우선 첫 번째로는 자기가 원하는 나라, 자기가 타겟하는 나라에서 어, 이민국 웹사이트를 가보세요. 그 이민국 웹사이트에 가면 Highly Skilled Visa가 있을 거예요. 어, 그 비자에 가시면은 어느 나라든지 occupation list가 있어요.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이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지 그 occupation list를 다운받아 보세요. 그리고 나서 내 현재 직업 또는 배운 스킬을 통해서 어떤 직업으로 이 비자를 선택할 수 있는지를 찾아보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 비자를 위해서 그 나라에서 어떤 자격 요건을 내세우는지를 한번 적어두세요. 어떤 학력이 요구되며 몇 년 이상의 경력, 그리고 또 어, 뭐 어떤 수준의 영어 실력 아니면 현지어 실력 이런 게 요구되는지 그 요구사항을 적어두세요. 그리고 나서 long-term career plan을 짜시는 거예요. 그러면 삼 년 뒤, 오 년 뒤 어, 직업에 따라 어, employer sponsorship이 없더라도 원할 때 이 나라에 이 비자를 가지고 갈, 가는 것을 노리실 수 있을 거예요. 어, 해외에서 취업하기 위해 필요한 비자의 종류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외국에서 취업 비자 받는 다섯 가지 방법이랑 해외 취업하기 좋은 나라 고르는 방법이라는 블로그 포스트를 밑에다가 걸어둘게요. 그 블로그 포스트를 읽어보시면 어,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이번 에피소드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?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하기랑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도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